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프레스코로 그렸던 선인장을 한번 같이 그려볼 거예요. 조금 간단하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그려볼게요. 이 어도비 프레스코는 유료 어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adobe 프로그램을 유료로 돈을 내고 쓰고 있어서 이 Fresco 어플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프레스코를 혹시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 같이 열어주시고, 이 브러쉬 느낌은 따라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다른 드로잉 어플로 선인장 그리기는 가능하니까 사용하시는 드로잉 어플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캔버스를 하나 열 거예요. 저는 정사각형으로 만들 거고, 얘도 프로크리에이트처럼 레이어가 활용이 가능한 어플이죠. 브러쉬는 이 두 번째 옵션에 있는 라이브 브러쉬에서 유화 섹션에 보시면 제가 많이 쓰는 게 유화 chunky 아니면 유화 라운드. 유화 브러쉬는 다 대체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Chunky 브러쉬를 선택을 했고 선인장의 컬러를 선택을 해야겠죠? 여기에서 초록색, 약간 진한 쑥색 같은 거 선택해가지고 그릴 거예요. 이런 느낌의 브러쉬인데 얘가 사이즈가 좀 커야지 아마 잘 보일 거예요. 요런 텍스처가 보이는 브러쉬고요. 유화 chunky 말고 유화 라운드를 써볼까요? 유화 라운드도 이렇게 생긴 브러쉬예요. 이거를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터치하면 실행 취소가 되고, 여기에다가 선인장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이런 식으로 시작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모양의 선인장이 될 거고요. 여기 가운데도 이런 식으로. 얘는 이 붓이 지나가는 이 느낌이 다 보여지는 그런 브러쉬거든요. 이래서 adobe 이거 Fresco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 느낌을 프로크리에가 재현을 못하기 때문에 언젠가 되면 좋겠지만 아직 한참 멀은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선인장을 대충 그려도 예쁜 모양이 나오니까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한 그게 있잖아요. 크기도 되게 여러 가지 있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위치를 조금만 내려볼게요. 이 선택 툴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주시고 완료. 이제 여기에다가 조금 밝은 컬러를 올려줄게요. 살짝만 올려서 같은 브러쉬에다 같은 사이즈 하셔도 되고 저는 조금 줄일게요. 이 유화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색이 섞이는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섞이거든요.
한쪽 면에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쪽에서 뭔가 빛이 때리는 느낌? 그런 거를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쭉 그냥 해주세요. 선인장은 엄청 그리기가 쉬운 소재 중에 하나라서 여러분이 심심하실 때마다 하나씩 그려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레이어 하나를 더 추가해서 약간 분홍 색깔 요런, 요런 거를 선택을 해서 브러쉬를 좀 많이 줄였고요. 이 꽃이 돋아나는 그런 부분을 그냥 점으로 찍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좀 더 크게 찍어야겠죠? 이런 분홍색 컬러 아니면 약간 노랑 색깔이 섞인 그런 것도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찍어주시고요. 진짜 이 선인장 그림은 빨리 그리면 십 분만 해도 그릴 수 있는 간단한 그림이니까 다른 드로잉 어플 쓰시는 분들도 꼭 한번 try 해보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점을 찍어줄 거예요. 따로 뭐 많이 그리지 않아도 이 프레스코 어플의 이 유화 브러쉬는 터치가 지나갈 때마다 브러쉬 라인이 보이는 그게 있어서 되게 예쁘거든요. 지금 이 점만 찍어줘도 다 끝난 거예요. 화분만 그리고 배경 칠하실 분들은 배경만 넣으면 되거든요. 엄청 간단하죠? 여기에다가 레이어 추가해서 이제 여기다가는 화분을 그릴 건데 화분 컬러도 여러분이 원하는 컬러로 해주세요. 보통은 이제 토기 색깔을 많이 하죠. 갈색깔 이런 거. 이런 스타일을 선택을 해서 그냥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가지고 브러쉬 사이즈를 조금 키워서 이렇게 칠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얘도 조금 어두운 색을 골라서 이쪽에다가 색을 조금 섞어줄 거예요. 그냥 이 정도만. 이렇게 하면 선인장이 다 그려졌고요. 이쪽에 조금 삐져나온 게 있어서 아까 골랐던 색상을 브러쉬를 조금 작게 줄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지우개로 지워도 돼요. 이렇게 하고 레이어 추가해서 이 레이어를 배경 위에다가 올려서 저는 이렇게 텍스처를 넣어줄 거예요. 색깔을 약간 핑크색? 이런 걸로 할까요? 이거 골라서 브러쉬 사이즈를 키운 다음에 여러분이 원하는 이런 붓이 지나가는 모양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다 채우셔도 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그림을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레이어 추가해서 여러분 사인이라던가 그런 거를 적어도 되겠죠? 그냥 계속 같은 유화 라운드 브러쉬고요. 컬러를 골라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써볼게요. 이런 식으로 정말 간단하게 선인장 그림을 하나 완성을 했고요. 얘를 내보내기 눌러서 저는 제이피지로 품질을 높음, 이름도 바꾸셔도 되고 저는 그냥 내보내기 할게요. 그다음에 이미지 저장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제가 방금 그린 이미지가 저장이 됐어요. 얘는 확대해 보시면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 브러쉬 특성상 확대를 했을 때 많이 깨지는 스타일이긴 한데 그냥 조그만 그림, 디지털 이미지 그리기에는 되게 분위기가 예뻐서 자주 쓰는 어플이거든요. 그래서 어도비 프레스코가 싫으시면 어도비 스케치 어플에도 조금 비슷한 스타일의 브러쉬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 케이크 그릴 때 썼던 브러쉬가 비슷한 브러쉬인데 요거 이 느낌 있죠? 이 브러쉬를 쓰시면 되고, 이 브러쉬가 이름이 두꺼운 아크릴이라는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프레스코 안 쓰시는 분들은 선인장을 한번 이 브러쉬를 가지고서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